송파구 주민들이 삼삼오오 모였습니다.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한 아이들 급식 만들기를 위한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민들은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로 학교 급식에 오염된 식재료가 올라오지 않을까 불안합니다.
학교 급식은 피할 수가 없잖아요. 검사 체계에서 좀 이렇게 믿을 만한 신뢰를 가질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확보되지 않아 있는 상태에서 오염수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부모님들 굉장히 불안해하시고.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 신, 서울 친환경 유통센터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은 세 단계를 걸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전수조사가 아니라 랜덤으로 하니까 학부모님들이 이제 전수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어요.
주민들은 방사능으로부터 아이들 급식 안전망을 강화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주민청원 조례 제정 활동을 해왔습니다. 송파구 내 어린이집, 유치원, 초중고교 급식 식재료에 방사능 검사를 확대하는 내용의 조례가 제정돼 지난 사월 송파구 의회에 상정됐지만 결과는 주민들의 예상과 달랐습니다. 송파구의회 재정복지위원회에서 주민이 첫 발의한 방사능 안전급식 조례에 대해 심의 표결했지만 부결돼 사실상 폐기됐습니다. 조례가 부결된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그 주민 발의조례 올라온 거 저희가 검토를 하다 보니까 어, 수정해야 될 부분이 너무 좀 이제 많았던 거죠. 이 부분은 수정하는 것보다 그냥 전체적으로 철회하는 게 좋겠다 이런 의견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올바른 방사능 검사가 필요한데 방사능 검사 기기만 사들여 검사하는 것은 자칫 예산 낭비가 될 수 있는 데다 수정할 부분이 많은 조례를 통과시키는 것은 오히려 주민 의견에 반하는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송파구의회는 향후 주민 의견을 수렴해 조례를 다시 발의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조례 부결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입니다.
송파구민 육천 분 넘게 이제 서명해 주시고 이렇게 세금을 내는 주민들이 직접 청구한 이 조례의 무게를 저는 무겁게 느끼지 않았던 게 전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하고요.
전국적으로 열두 곳, 서울에만 열 곳의 자치구가 학교급식 식재료 방사능 검사 관련 조례를 제정해 시행 중입니다. 자치구마다 학교급식 조례 제정이 잇따르자 조례 제정에 앞서 국민 불안을 잠재우기 위한 정부나 광역자치단체 차원의 실효성 있는 대책이 우선 마련돼야 한다는 전문가 진단이 나옵니다.
소규모 단위 검사가 강화가 아니라 각 광역 단위의 검사 체계가 되고 안전한 식재료를 공급하는 이런 체계들을 갖춰야 되는데 보호장치들이 빨리빨리 이루어지면 훨씬 더 안심이 되겠죠.
티비에스 강경지입니다.